안녕하세요, 서영입니다. 오늘은 마태랑 케미 언니랑 야식의 3대장 중에 하나인 보쌈을 먹어보려고 하는데, 사실 원래 제 야식의 원탑인 족발을 먹으려고 여길 왔었는데 족발이 다 떨어졌다고 하셔가지고 보쌈을 대신 시켰어요. 대신에 사장님께서 막국수랑 곱창 순두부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쳐 미쳐. 제가 이 껍질을 좋아하는 이유가 이 쩍쩍 달라붙는 이 쫄깃쫄깃함 때문인데, 얘는 진짜 입천장에 이렇게 쩍 하고 달라붙었다가 쫙 하고 떨어져요. 고기랑 비계랑 완전 딱 알맞은 비율로 섞여 있어가지고 너무 퍽퍽하지도 않고 너무 니글니글거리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요. 족발도 그렇고 보쌈도 그렇고 간의 신이에요.
간신이요?
보쌈은 꼭 쌈을 싸 먹어야 돼요. 보쌈이잖아요. 상추 하나에 한 입 올리고 고기를 하나, 두 개, 새우젓에 이렇게 찍어서. 또 니글거리면 안 되잖아요. 또 센스로 청양고추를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두 개, 생마늘.
너무 크게 싼 거 아니야?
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순두부. 근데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? 곱창 순두부! 보이세요? 곱창이 춤춰요. <laughs> 국을 진짜 싱싱한 걸 쓰시는지 돼지 잡내가 안 나요. 막국수도 먹어보겠습니다. 아까 사장님이 막국수랑 보쌈이랑 같이 쌈 싸먹는 게 맛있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면 너무 길면 불편할까봐 이렇게 다 잘라서 주시더라고요. 저는 막국수에 이렇게 야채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진짜 너무 좋아해요. 사장님의 팁대로 먹어보겠습니다. 막국수를 얹고 보쌈을 얹고 마늘을 얹어서. 저는 식탐이 너무 과한 것 같아요.
왜요?
아까 그렇게 두 점 넣고 한 번 데려놓고 또 막국수 넣어서 먹는다고 또 막 이만큼씩 넣어서 먹고, 그래도 입안이 가득할 때 제일 행복해요. 역시 어딜 가던 사장님이 제일 자신의 음식에 대해서 잘 아세요. 사장님 팁대로 먹으니까 진짜 보쌈은 잘 뭉개지잖아요, 입에서. 근데 막국수의 이 간된 채소들의 식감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
보쌈하면 이 무생채죠. 까먹고 안 먹을 뻔했네. 곱창 꼬지 만들기. 쫄깃함을 한 번에 즐기기 위한. 맛있다.
잘 드셨어요?
배 터지게 먹었어요.
족발이 진짜 텅텅 비었다.
진짜 그 콜라겐 부분이 아주. 돼지껍질 사랑해요. 이렇게 족발과 보쌈과 막국수랑 곱창 순두부로 마무리를 했는데요. 아니, 댓글에 어떤 분이 서영님 유튜브 시작하신 지 한 달 만에 2kg 더 찌실 것 같다고. 제가 봤을 때 한 5kg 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